저는 얘를 사방팔방 두고 정말 수시로 뿌려요. 목이 간질간질거릴 때, 아이들 자주 기침한다 싶을 때, 컨디션 별로인 날에, 그리고 이빨 닦고 잠들기 전까지 집에도 여기저기 비치해두고요. 어딜 가든 가지고 갑니다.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저처럼 이제 상비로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프로폴리스는 일반적으로 꿀벌이 만들어내는 천연 항균 물질로 외부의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로부터 벌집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는 물질이에요. 지난번 콤비타 비팜에서 담당자분이 이게 프로폴리스라면서 벌집에서 뜯어서 건네주었는데요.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항상 뿌리던 콤비타 프로폴리스랑 프로폴리스 사탕이랑 향이 같아서요. 사실 당연한 건데 말이에요. 콤비타 프로폴리스 스프레이에는 이 강력한 프로폴리스 외에도 부원료로 고급 유엠에프 씨 플러스의 마누카 꿀이 이십 퍼센트나 추가되어서 일단 맛이 좋아요. 달면서 쏘한 맛이 나는 스프레이로 저희 아이들도 처음엔 거부하다가 이제는 본인들도 효과를 보기 시작하니까 스스로 뿌리고 있어요. 주변에 목을 자주 쓰는 직업의 분들은 진짜 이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없는 분 못 봤고요. 또 스프레이 제형이기 때문에 직접 정조준할 수 있어서 효과 집중도도 좋은 제품이에요. 이 프로폴리스는 가족 수대로 챙기셔야 합니다. 꿀벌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만든 프로폴리스, 이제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사용해주세요.